개념 삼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에 대해서 볼게요. 선생님이 개념 이 설명하면서 한 적이 있어. 자, 유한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돼? 어, 바로 개수가 정해져 있는 거야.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어, 예로 생각하시면 되죠. 자, 유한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개수가 정해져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거야? n으로 써볼까요? A라는 집합은 어떻게 돼? 뭐 개수가 있다. 아이고, 이렇게 쓰지 맙시다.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씁시다. A는 일, 이, 삼이라고 했을 때 얘가 개수가 몇 개인 거야? 이렇게 정해져 있는 이걸 뭐라 한다 우리가? 그치, 유한집합이라고 한다. 됐어요? 그 다음에 어, 이 공집합이라 했죠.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렇죠? 그럼 n에다가 공집합 파이가 들어가면 얼마 되는 거야? 영 개다. 이게 바로 유한집합이다. 근데 무한집합은 어때? 개수가 엄청 많은 거야. 예를 들어서 A는 하고 난 다음에 일, 이, 점점점 하면 많은 거고, 이거는 개수가 어때요? 무한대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무한대라는 거야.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몇 번 연습하면 돼. 메비우스 띠 아시죠? 이렇게 옆으로 팔자 이렇게 연습을 좀 해봐. 어차피 우리 나중에 배우니까 아, 무한대 개수를 갖고 있구나. 이런 뭐다? 무한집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유한집합인지 무한집합인지 알려면 뭐 하면 돼? 조건 제시법을 원소 나열법, 원소 나열법은 점점점 확인하시면 돼요. 자, 오 번 넘어갈게요. 유한집합인 것은 점점점 나와있다. 이건 무한집합입니다. 이것도 n 집어넣으면 계속 n이 자연수가 무한개니까, 그죠? 집어넣어도 무한집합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보시면 x는 정수. 그럼 이거 뭐야? 절대값 풀어주면 x는 마일부터 어디까지야? 일까지 가는 요 안에 있는 정수. 어, 유한집합이네요. 하는 김에 해볼까요? 요거를 b라고 했을 때 b의, b의, b의 개수는 몇 개야? 라고 물어보면 마일, 영, 일 몇 개? 세 개가 된다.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됐나요? 자, 일과 유리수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루트 자연수, 그러니까 어, 얘는 자연수, 그러니까 루트가 벗겨 자연수 되는 건 엄청나게 많죠. 다음 몇 번? 삼 번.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집합에 대해서 모두 골라라. 자, 어, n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자, 한번 볼게요. 자, 기역 보자. A의 집합의 기, 개수와 B 집합의 개수가 같으면 A, B 같아? 상등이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이게 뭐냐면 그것도 원소 갖고 따지는 거야. 자, A라는 집합하고 B라는 집합이 같으냐 따졌을 때 원소 갖고 따지는 거야, 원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 같은 집합이 아니야. 근데 개수는 어때요? 같죠. 따라서 기역은 틀리겠죠. 자, 상등의 개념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원소. 원소 개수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바로 뭐 네 기역의 반례가 얘가 되네. 그렇죠? 어쨌든 맞고요. 몇 개는 세 개고요. 몇 개야? 두 개. A개가 아니라 얘는 아니겠죠. 됐나요?
자, 이거 어떻게 하냐서 원소 하나 있는 겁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음, 하나 있는 거. 얘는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입니다. 자, 그 다음에 A, B가 같으면 이게 뭐야? 뜻이 같다는 얘기고 당연히 원소 개수는 같겠죠. 그래서 기역, 아, 니은, 리을, 미음이 답이 됩니다. 이것을 잠깐 어, 기역의 어떤 반대 개념이라 보는 거죠. 이거 나중에 이제 명제에서 살펴볼 텐데 얘가 이거이면 이거야. 내가 뭐라 가정이고요. 이건 뭐야? 결론이라고 합니다. 바뀐 거야. 결론하고 가정으로 저기 바뀐 걸 또 배울 텐데 어쨌든 어, 답 확인하시고 다음 개념에서 보도록 할게요.